안녕하세요. 션팍의 사진이야기 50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 좀 어려울 수 있어요. MCN, Multi Channel Network라는 회사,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 이런 장르의 회사는 크리에이터들, 유튜버 크리에이터들을 관리하는 회사라고 봐야 되는데 엔터테인먼트라고 보셔도 되고 저 같은 순수 예술 작가한테는 갤러리 같은 회사라고 보실 수도 있겠죠. 유능한 유튜버 크리에이터들을 본인들이 데려와서 뭔가 기획적으로나 마케팅적으로 키워서 그들과 수익을 나누는 시스템을 갖고 있는 게 MCN 회사의 특징인데요. 그 MCN 회사 중에 가장 역사가 좀 오래됐다고 볼 수 있고 기본적으로 유명 크리에이터들이 있는 회사, 바로 샌드박스의 이필성 대표님의 강연을 듣고 왔습니다. 그 중에 제가 이제 눈여겨보는 시스템이 뭐냐면 바로 이 구글이 하고 있는 유튜브 시스템이 좀 변화가 될 것이다. 그 이유는 이제 틱톡이라고 하는 세로형 영상들이 너무 인기가 많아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위기감을 느끼고 있고, 기본적으로 구글 같은 서양 회사들은 이미지적으로 좀 고귀해 보이고 싶었다고 얘기해야 되나요? 뭔가 물건을 판다거나 직접적인 수익을 가져다 주는 시스템을 조금 뒤에서 했었는데 물러나 있다가는 크게 당할 것 같다. 이유는 틱톡 같은 경우에는 쇼츠의 어떤 부분에서 원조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 세로형의 이미지를 가져다가 그 사이사이에 계속 틱톡 쇼핑몰이라고 해갖고 제품을 같이 판다고 그러더라고요. 틱톡의 쇼핑적인 부분이라든지 세로형의 쇼츠 이런 것들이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서양 <laughs> 문화의 유튜버의 근간이 되는 미국에서도 좀 이런 부분에서 우리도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물건을 팔고 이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돌아섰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 더 놀라웠던 거는 요즘 게임 업체들이 죽상이잖아요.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틱톡 문화가 좀 중요하게 영향을 미쳤다. 저도 이건 굉장히 신박하게 <laughs> 들리더라고요. 요즘 뭐 NC소프트나 큰 회사들, 롤플레잉 회사들이 생각처럼 매출이 잘 일어나지 않잖아요. 사람들이 예전에는 막 빚을 져서라도 그 아이템 같은 거 사느라고 난리였는데 요즘은 그 쇼츠 때문에 시간을 보내는 것들이 대부분 이 핸드폰 안에서 이제 틱톡을 본다거나 영상을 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뭐 보다 보면 여러 개 보다 보면 30분, 20분, 뭐 적게는 10분이 금방 가잖아요. 아, 이래서 짧은 시간 동안 캔디크러쉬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게임 업체들도 킬링 타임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들이 많았는데 그런 게임을 들어가는 사람들이 점점 줄다 보니까 당연히 매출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구나라는 거를 이번 이필성 대표님 강연을 듣고 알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 쪽에서는 좀 지식적인 부분이라든지 기본적으로 롱폼 위주의 회사를 운영하려고 그랬지, 이 쇼츠라는 숏폼을 가지고 짧게 짧게 들어가는 어떤 이미지나 영상에는 기획 자체를 그렇게 몰고 가지 않았다 그러더라고요. 구글 정책 자체가. 이게 이제 숏폼으로 바뀌면서 이제 아마도 유튜브의 생태계도 많이 변화가 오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AI라고 해갖고 저작권과 상관없이 본인이 이제 프롬프트를 잘 써가지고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들, 그래서 그거를 일관성 있게 아무래도 숏폼에 가깝겠죠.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컨텐츠로 다가갈 수 있게끔 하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이 AI가 만들어주는 이미지라고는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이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크리에이터가 있다면 그 크리에이터의 역할이 중요한 거고, 나중에 그 저작권에 대한 부분이 문제가 된다 하더라도 광고 수익의 문제에 있어서는 광고를 집행하고자 하는 광고주가 아, 난 여기에 넣고 싶어 라고 했을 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나름대로 광고 수익을 창출하는데 장벽이 있진 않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구독자라든지 뭐 조회수가 많다고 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상업적인 역할을 더 잘했다라고 볼 수는 없다. 유튜버 크리에이터들 중에 자기네들이 막 섭외하고 싶은 분은 20대 여성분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30대 여성 크리에이터들. 뭐 기저귀를 하나 팔더라도 30대 젊은 주부가 이제 기저귀를 판다 그랬을 때는 뭐 본인이 어떻게 보면 브랜드적으로 인지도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 기저귀 자체가 좋다고 하면 우리 애기한테 바로 써보고 싶잖아요. 그런 부분. 그 다음에 20대 여성들이 이 화장품 써보면 너무 좋아요 라고 했을 때 바로 구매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린 친구들, 어린이들이 막 게임 좋아하잖아요. 그 다음에 너무 중장년층 뭐 이런 분들이 보는 유튜브 채널보다는 오히려 20대 여성이나 30대 여성들이 많이 보는 채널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광고가 막 줄을 섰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 target audience가 누구냐에 따라서 매출이나 어떤 수익도 굉장히 많이 갈린다라는 얘기였는데 제 채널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그런 내용을 듣고 나서 아, 유튜브의 생태계도 target audience나 어떻게 보면 보고자 하는 구독자들이 어떤 나이대이고 어떤 성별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구나. 그런 것들 MCN 회사에서는 어떤 크리에이터를 데리고 오고 싶은 욕구가 그런 부분에서 데이터적으로 존재하겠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 특히 이제 K-뷰티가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K-뷰티 제품을 붙이고 싶은 광고 회사들이 줄을 섰대요. 특히 그런 것들 때문에 더 글로벌적으로 이제 해외 시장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틱톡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걸 굉장히 빨리빨리 연결해가지고 바로 K-쇼핑, K-뷰티 이런 것들을 <laughs> 장착을 하는데, 이런 부분에서 좀 매력적인 부분의 연령대라든지 아이템들이 존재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걸로 봤을 때 이제 이필성 대표님의 말 중에 가장 멋있는 말은 자기 회사 대표지만 결국 개인이 이길 것이다. 이 기업에서 회사에서 유튜버들을 관리해주는 시스템은 어느 정도는 스타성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보고자 하는 그 구독자님들의 시선을 끌어가는 느낌은 그 크리에이터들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미래 시장은 개인 크리에이터, 유튜버 크리에이터들이 회사 위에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조금 제 의견을 섞어서 정리를 해봤어요. 이 MCN이라는 회사가 굉장히 큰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이필성 대표님이 얘기하는 내용은 크리에이터들의 역할은 점점 커질 것이고 이제 크리에이터들이 어떤 매체를 통해서 자신을 조금 더 알릴 수 있는 부분, 마케팅할 수 있는 부분도 이제 공부해 봐야 된다라는 얘기였던 것 같아요. 그 부분에 가장 중심이 되는 거는 바로 세로, 틱톡, 그 다음에 숏폼 뭐 이런 세계가 아닌가. 그 다음에 이 유튜브의 생태계를 벗어나서 다른 생태계로 이끌어가는 틱톡의 쇼핑적인 부분에 있는 매출이나 광고적인 요소들까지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마지막으로 또 AI의 영역, 이런 것들도 유튜브에 녹여서 본인이 AI를 만들 수 있는 프롬프터의 역할로 지속 가능하다면 그것조차도 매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컨텐츠인 거 분명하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여러분, 제 유튜브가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